저는 지금 교정 중이어가지고 오늘 정기 치과 방문하는 날이어서 치과로 갑니다.
4시 20분이야. 4시 20분에.
로데오 거리 입구입니다. 다음 정류장은 가락시장, 가락시장역 지하철 파운트입니다. This stop is 문정 로데오 거리.
미나리를 샀습니다. 미나리 전이랑 고기 볶아 먹을 때 맛있을 것 같아서 미나리를 샀고요. 제 최애 나물입니다. 어린잎 채소 샀습니다. 목초 우유 구매했고요. 달걀 29 구매했습니다. 과자도 구매했습니다. 쿠쿠다스 맛이 난다고 하는데 왠지 여기 그림만 봐도 맛있을 것 같아서 구매했습니다. 밥도둑 김도 구매했고요. 유명한 미미네 국물 떡볶이. 어? 떡볶이네? 제가 좋아하는 닭갈비도 구매했습니다. 치즈 인더버거 스테이크. 여기 함박 스테이크 안에 치즈가 이렇게 들어가 있나 봐요. 맛있어 보여서 구매했습니다. 나뚜루 시칠리안 레몬 소르베. 맛 상큼한 거 좋아해서 아이스크림으로 사봤습니다.
여기 미미네 국물 떡볶이 소스랑 떡이랑 이렇게 어묵 이렇게 세 가지가 들어가 있어요.
Need to do that.
Can you do the statue dance, the statue dance, the statue dance? What are you, auditioning for Bitter Spinster, the musical? Excuse me. I am in Future Magazine's Top 40 Under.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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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here are you going? You can't leave me here for the weekend like this. Oh, please. I'm like 75%
어묵이 진짜 맛있어요.
Okay, so we shampoo her head with this.
왜 이렇게 맛있냐? 밀크 쿠키. 이렇게 안에는 낱개 포장 이렇게 되어 있네요. 여러분, 저는 내일부터 다시 2교대 데이 시작입니다. 역시 데이 시작하는 날에는 잠이 안 와요. 지금 11시 넘은 시간인데 내일 5시에 일어나야 되는데 잠이 안 옵니다.
여러분, 저는 오늘도 퇴근을 하고 편의점에서 이렇게 맥주를 사왔습니다. 저녁이랑 같이 맥주 한 캔 하고 잘 겁니다. 최근에 2교대 근무하면서 진짜 데이 끝나고 술 안 마신 날이 없는 것 같아요. 뭐랄까요. 2교대가 힘든 게 아니라 지금 저희 병동이 굉장히 지금 컨디션이 너무 안 좋고 중증도가 너무 올라가다 보니까 점심을 먹으면 다행이고 거의 12시간 동안 공복에 일하고 물도 12시간 안에 한 번, 두 번 마시면 진짜 다행인 것 같아요. 그렇게 일을 하고 있고 모르겠어요. 이렇게 일을 해도 되는 건지 하면서도 의문이 들고 지금은 주말이니까 9명, 8명 정도 보는데 평일에 11명 보면서 지금 VRE 환자 5명, 심할 땐 6명? 아니, 저희가 VRE 병동도 아니거든요. 근데 VRE 5, 6에 그 VRE 환자분들 다 티캔에 PG에 홈벤트에 다 이제 가지고 계시는 분들이라서 욕창에 드레싱만 해도 진짜 장난 없는 그런 상황이어서 너무 힘들고 이렇게 힘든 <laughs> 상황에서 선생님들 모두, 그러니까 우리 모두가, 우리 모든 간호사가 해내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자꾸 해내니까 인력을 최대한 줄여서, 그러니까 간호사를 갈아서 진짜 병원이 굴러간다는 말이 뼈저리게 와닿습니다.
엄마가 코스트코에서 아이스티를 사셨다고 해서 먹어봤었는데 맛있어서 조금 얻어왔습니다. 집에서 엄마는 아예 이렇게 원액을 조금 진하게 태워놓고 얼음에다가 바로 부어서 좀 녹여서 드시더라고요. 근데 그렇게 하는 게 훨씬 좀 편하고 그래서 저도 그렇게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다 흘렸어. 씨. 아니, 주둥이가 너무 커가지고 줄줄 다 새요. 혹시 이렇게 만들어 드실 분들은 여기가 입구가 조금 작은 거를 구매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